안녕하세요. 창원폴리텍 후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김포제일공업고등학교를 이천십팔 년도에 졸업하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창원폴리텍 기계시스템과를 졸업한 심재경이라고 합니다. 현재 볼보 건설기계 코리아에 다니고 있습니다. 후배님들을 이렇게 영상에서 뵈서 반갑습니다. 저희 학교의 장점은 학교의 실습 장비를 통해 외부에서보다 더 쉽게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입니다. 학교 생활 팁은 학우들과 스터디 그룹을 형성하여 서로 공유하며 자격증 공부와 학점 관리를 통해 열심히 스펙을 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후배님들, 비록 시작은 어렵지만 열정을 갖고 열심히 준비하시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가 생기실 겁니다. 공부도 공부지만 기업과 취업에 관한 정보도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 후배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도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이십이 년도 창원폴리텍 대학 기계시스템과를 졸업한 안찬혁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주식회사 현대비엔지스틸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기계공고를 졸업하다 보니까 취업시장을 알게 되었고, 고등학교만 졸업해서 스펙을 더 쌓고 싶기도 하고 이제 기본을 지키면서 다시 학습을 해보자, 그런 취지로 다시 폴리텍 대학이라는 기계 전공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놀기도 좋아하던 제가 학교에서만큼은 열심히 해보자, 학교 수업이나 실습, 자격증 그런 활동에 대해서는 어렵고 힘들어도 열정을 가지고 해보자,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후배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열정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도 열심히 하다 보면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주변에서 오히려 더 먼저 찾게 되는 후배 사원이 될 수도 있고, 회사에 취업해서도 학교에서도 누구나 먼저 찾고 싶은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배님들도 힘들고 어렵지만 열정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국폴리텍 칠 대학 창원 캠퍼스를 추천합니다.